왜 나에게만 돈이 안 들어오지? 이런 궁금증이 있는가? 그렇다면 이제는 부자처럼 말하고 부자처럼 행동하고 부자처럼 성공하라. 안녕하세요. 터칭소울입니다. 일본 고액납세자 10위 안에 매년 이름을 올리는 유일한 인물. 전액 사업소득에 의한 납세로 일본에서 누적납세 1위를 기록한 사람. 사이토 히토리. 그의 책을 읽으면 언제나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밝은 에너지가 퍼지는 기분이 드는데요. 그는 말의 힘을 무척 강조하는 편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운이 따라야 한다. 그 운은 바로 긍정적인 태도에서 나온다. 내가 좋은 에너지를 내뿜으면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모두 좋은 일이 생긴다. 부자는 어떻게 말하는가? 사이토 히토리의 1% 부자의 대화법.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사랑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언제나 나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고 그 밝은 빛을 단 한 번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예로부터 우리에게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줄 것이다. 이런 사고방식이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어서 사랑이라는 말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사랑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며 가장 익숙한 감정입니다. 언제나 사랑과 함께 살아가고 있죠. 어째서 이토록 사랑에 집착하냐고요? 그것은 바로 인간의 본질이 빛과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생명이 있는 모든 존재는 신으로부터 나눠받은 영혼을 지니고 있습니다. 신의 에너지로부터 탄생한 혼이 우리 안에 깃들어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렇습니다. 지구에는 드넓은 바다가 있죠. 그 바다가 신이라고 한다면 바닷물을 한 방울씩 받아서 태어난 존재가 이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입니다. 인간을 비롯해서 동물, 식물, 곤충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신의 생명을 물려받은 신의 자녀인 셈이죠. 바닷물은 증발해서 구름이 되고 비가 되어서 다시 바다로 돌아옵니다. 증발은 끊임없이 일어나지만 바닷물은 절대 바닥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지구상에 아무리 많은 생명이 탄생한다고 해도 신의 생명은 고갈되지 않습니다. 영원하고 무한한 생명이 곧 신이며 그것을 아무 대가 없이 나눠주는 신은 사랑 그 자체입니다. 온 세상을 비추는 태양처럼 환한 빛 같은 존재이죠.
신이 사랑과 빛 그 자체라면 그 생명을 나눠받은 우리의 본질 또한 당연히 사랑과 빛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런 이야기가 잘 와닿지 않는다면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이런 정도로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여하튼 저는 그렇게 믿는 사람입니다. 그런 저의 인생에는 셀 수 없이 많은 행운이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어이없을 만큼 너무도 쉽게 말이죠. 일본에서 가장 많은 세금을 내야 할 만큼 부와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심각한 병을 얻어서 몇 번이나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지만 번번이 불사조처럼 생환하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함께 있으면 즐거움이 넘치는 믿음직스럽고 따뜻한 동료들도 있었습니다. 사랑과 빛을 잊지 않는 저의 삶의 방식이 틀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 모든 행운을 거머쥘 수 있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을 품으면 작은 리액션 하나에도 사랑이 당깁니다. 어떤 타이밍에 어떤 식으로 맞장구를 치든 엇박자가 날 수 없습니다. 사랑을 간직한 사람은 똑같이 맞장구를 쳐도 기운을 북돋우는 말, 기분이 좋아지는 말을 무의식적으로 선택합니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네. 멋지다. 재밌겠다. 덕분에 새로운 걸 알았네. 진짜 최고야. 이렇게 상대가 신이 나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도록 호응합니다. 당연히 대화는 더욱 무르익겠죠. 말에는 그 의미와 같은 값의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말에는 좋은 기운이, 나쁜 말에는 나쁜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지닌 말을 쓰면 말을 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모두 기분이 밝아집니다. 그 자리의 공기마저 밝은 에너지로 바뀌죠. 이렇게 좋은 기운을 주고받으면 어느 순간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 즐거운 발상, 흥미로운 정보가 쏟아집니다. 서로에게 득이 되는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버거운 짐을 내려놓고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는 일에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지칠 대로 지쳐 있는데도 참고 견디지 않으면 벌을 받거나 불행해진다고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죠. 답답한 굴레를 벗어던지고 더 나은 곳을 향해 나아간다고 해서 나쁜 일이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나쁜 일은커녕 좋은 일만 생길 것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해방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수직 상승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기운이 밝아지면 즐거운 일, 기쁜 일을 끌어당깁니다. 당연히 미래는 지금보다 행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도 그만큼 좋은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어둠으로 뒤덮였던 세상에 한 줄기 빛이 보이기 시작하고 미약하게나마 안도감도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한 줄기 빛이 보이면 이제 된 것입니다. 그 빛이 점점 커지면서 안도감이 안도감을 부르고 기운도 더욱더 밝아져만 갈 것입니다. 밝아진 내 모습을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죠. 당연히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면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나라는 최강의 조력자가 언제나 함께할 테니까요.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의 고민을 상담했습니다. 그 중에는 문제가 너무 심각해서 어떤 말로도 위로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을 무수히 겪으면서도 제 마음마저 울적해지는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상대방의 우울한 사연을 들어도 그 감정에 전염되지 않습니다. 저는 누구를 만나든 이 사람의 상황은 점점 좋아질 것이다. 이 사람에게는 분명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믿습니다. 괜찮아질 것이라고 막연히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잘 될 것이라고 이 사람이라면 틀림없다고 굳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처음 만나는 사람이든 모니터 너머의 사람이든 편지를 보내온 사람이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전 인류를 믿습니다. 어떻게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까지 믿을 수 있냐고요? 그것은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신에게서 왔습니다. 신의 생명을 나눠받은 인간은 신의 분신이라고 할 수 있죠. 즉, 전지전능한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셈입니다. 마음만 먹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중요한 깨달음을 얻는 순간 바다가 갈라지듯이 성공의 길이 활짝 열릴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신이 깃들어 있으니 저에게는 사람을 믿는 것이 신을 믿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극히 당연한 일이죠. 우리에게 닥친 시련은 새로운 길을 개척하라는 뜻으로 신이 내린 과제입니다. 지금 안고 있는 문제 어딘가에 행복해지기 위한 깨달음, 부자가 되는 힌트, 이런 것들을 숨겨뒀으니 스스로 노력해서 찾아내라는 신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문제에 맞닥뜨리든 그 속에서 사랑과 빛을 찾아내는 데에만 집중합니다. 고민을 들어줄 때도 그 사람이 깨달음을 얻는 데 필요한 말을 할 뿐 지엽적인 부분에 매달리지 않습니다. 오로지 숲을 볼 뿐 좋고 나쁨, 옳고 그름의 관점에서 생각하지 않으면 어두운 기운에 휘말릴 일이 없습니다.
저는 누군가의 고민을 들을 때면 언제나 마음을 다해서 대답합니다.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을 생각하며 사랑을 담아 전할 말을 신중히 고릅니다. 똑같은 질문을 받아도 상대방에 따라서 정반대의 대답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걸어온 인생, 지금의 상황과 감정, 성격, 취향과 같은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이 잘 되지 않아요. 이런 한 가지 질문을 받더라도 누구에게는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조언합니다. 누구에게나 한결같이 힘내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이러한 천편일률적인 대답을 하게 되는 것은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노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애쓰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은 평소에 지나치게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 하는 말입니다. 노력은 하지 않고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에게는 열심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말한답니다. 상대를 유심히 관찰한다고 해서 적절한 조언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의 눈으로 바라볼 때 비로소 상대에게 필요한 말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정말 신기하게 말이죠. 그 안에 깃든 신과 그 사람의 밝은 미래를 믿으면 사랑이 저절로 샘솟습니다. 아무리 지식이 풍부해도 오만한 사람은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당장은 잘 나가는 것처럼 보여도 언젠가는 반드시 추락하는 날이 옵니다. 기운의 작용은 한치도 어긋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기운을 발산하면 부정적인 현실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아무리 봐도 좋은 사람인데 자꾸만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운의 작용이 좋은 사람과 나쁜 사람을 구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좋은 사람도 나쁜 말을 하면 불행한 현실을 초래합니다. 말이 씨가 된다고 하죠. 말에는 그 기운에 어울리는 사건을 일으키는 신기한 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생은 망했다. 이런 말을 습관처럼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스스로 자기 삶을 더 비참한 방향으로 몰아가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말이 대상이 자기 자신이 아니면 괜찮을까요? 다른 사람을 비웃거나 뒤에서 헐뜯는 것은 자기를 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의 기운과 자신은 무관하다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타인을 향해서 뱉는 말이라고 하더라도 그 말이 지닌 기운은 고스란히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가장 많이 듣는 사람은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말은 듣는 것만으로도 기운의 영향을 받으니까요. 이 사실을 정확히 알면 무서워서라도 나쁜 기운을 품은 말은 쓸 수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얼마든지 써도 좋은 말은 기운을 북돋우는 말입니다. 밝은 말은 쓰면 쓸수록 더 많은 밝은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기운을 한껏 높여주니 좋은 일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납니다. 나쁜 일이 생겨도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렇게 자기 자신에게 말해주면 어느새 마음에 드리웠던 구름이 말끔히 걷히고 모든 문제가 저절로 해결됩니다. 감사의 말을 자주 하는 사람에게는 또다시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누군가에게 기분 좋아지는 말을 하면 그 말을 들은 사람의 기운이 높아지고 이번에는 그 사람이 나에게 좋은 기운을 되돌려줍니다. 즉 사랑의 캐치볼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사랑이 사랑을 불러서 주위에 사랑을 품은 사람들이 잔뜩 모이면 행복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며 인생이 풍요로워집니다. 기적과 기회를 붙잡을 수 있는 듣는 방법, 말하는 방법이 있다면 사랑을 담아서 듣고 사랑을 담아 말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미소 띤 얼굴로 밝은 기운을 발산하는 것. 이보다 더 좋은 부자의 운이 커지는 비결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과 성공을 손에 넣는 최고의 지름길입니다. 빛을 잃지 않은 사랑을 잘 간직하면 유일무이한 존재이자 매력이 넘치는 인류로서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볍고 편안한 마음으로 주위 사람과 좋은 관계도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더 좋아지도록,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인생이 더 좋아질 수 있도록 오늘도 내일도 사랑을 나눠봅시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우리의 삶도 점점 더 좋아질 것입니다.